흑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외모 삼삼을 한번 가볼까요? 음, 이쪽을 응수를 안 했군요. 그냥 날일자 받아주고 자세가 괜찮죠, 흑이. 다음에 이제 요런 데 또 다가오는 것도 좋고. 어, 이걸 바로 오네. 어, 이거는 일단 위에서 한번 눌러서 눌러간 다음에 좌변 쪽을 협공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죠. 뭐 늘 수도 있고 한 칸 뛸 수도 있을 것 같고, 지금은 한 칸 한번 뛰어볼까요? 뭐 엷어 보이지만 일부러 이렇게 둔 겁니다. 자, 툭 때리고 늘면서 음, 요렇게 이제 늘게 되면은 백이 흑의 약점을 이렇게 막, 어, 공략을 해왔잖아요. 근데 결국에는 중앙을 돌파하지 못했습니다. 그러면 이쪽의 모양이 어느 정도 두터움을 또 얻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 한 점을 협공 갔을 때 얘가 좀 약해지는 상황이 나오죠. 그래서 일부러 여기를 덮어 씌운 다음에 늘지 않고 한 칸 뛴 게, 어, 이, 이런 이제 뜻이 있었습니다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자, 한 칸 좀 뛰면서 요 한 점 먹겠다. 어, 요렇게 이건 이으면 도망가겠다 그런 얘기겠죠. 뭐 잡을 생각은 없습니다. 그냥 요 악수를 받아 먹음으로써 또 이쪽에 약점이 또 생겨났죠. 음, 지금은 일단 한번 씌워서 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. 젖혀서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백이 탈출하기 위해선 계속 악수를 교환을 해야죠. 음, 잇고 이을 때, 어, 이을 때 여기 그냥 붙여서 흑도 약점이 있기 때문에 계속된 공격을 하기는 좀 힘들고, 반대로 백이 이쪽에 날일자 오게 되면은 여기 끊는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만 해놓고 또 상대가 약한 쪽 싹 들어가는 거죠.
하나, 둘.
아, 이렇게까지.